못하더라.
걸어다녀.
아, 그래? 편하네.
좀 사렸어야 되는데
여기 입고 그냥 가면 이제 네 거 돼요.
플레이하자. 시간 아깝다.
플레이 플레이. 좀 짧게 가지 뭐.
짧게 15분씩 합시다. 15분씩.
20분, 20분.
플레이.
20분 해야 그래도 땀내 맛이 나.
알았어. 내가 알아서 설정할게.
아니야, 아니야. 야, 숨만 쉬고 있어도 땀나.
왜? 다쳤어? 다치면 안 돼.
네.
기현아, 네가 제일 높아? 회사에서? 지금 친구 나온 친구 중에? 이게 과장이야?
대리요.
대리야? 어, 나랑 똑같네.
유한이가 제일 형 아닌가?
네네. 그래도 네네.
너네 무슨 건설 쪽이니? 설계?
저희 아니 저희 한국안전진단 기술원이라고 안전진단 운정동에 해바터에 있습니다.
아, 어디 있는 거야 그 회사가? 아, 법조단지 있는데?
네네네.
이사 왔나 보네 최근에.
아 네.
그러니까 여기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을 거 아니야.
저희 최근에
그럼 다들 집이 어딘데?
저는 법조단지에 있고요.
근처? 먼 친구 혹시 있어? 5명 중에?
아니, 다 송파.
아, 그럼 다행이네. 좀 먼 줄 알고.
그러면은 금요일날 회사에 다 같이 갔다가 일로 오는 거야?
우리 팀 팀장이 없어가지고 우리 못 뛰고 있어, 두 게임째.
아, 진짜요?
우리 팀 팀장이 넌데.
아, 저예요?
어? 주장 왔어요?
아,
야, 너
주장 왔어?
어, 주장 왔어.
제가 주장이에요?
어.
왜요?
주장이 없어서 참전을 못 출전을 못 하겠네.
아, 죄송해요.
다른 팀은 주장이 다 왔는데 우리 팀이 주장이 안 왔어.
니 저번에도 늦게 와가지고 우리 늦게 한 거 알지?
주율아 앉아.
아, 진짜요?
비율인 용병으로 한번 뛰고.
네네.
너무 너무 티가 안 나네. 너무 티가 나네. 안 뛰었다고 하기에.
잘 갔다 왔어?
아니야, 거기서는 뛸 마음이 없었을 거야.
어디? 아, 베트남이요? 네.
엄청 습하지?
<laughs> 그 팀에서는.
여기보다 나아요.
아, 그래?
네. 훨씬 날씨가 괜찮아요.
아니, 씨, 우리나라도 이렇게 유명하다.
휴가 갔다 온 거야?
네?
휴가 갔다 온 거야?
네, 이번에 갔다 왔어요.
좀 일찍 갔다 왔네.
네.
보통 일찍 가는.
저희는 저번 주부터, 아, 이번 주. 네, 이번 주가 출휴가여가지고.
뭐였어? 뭐였어?
아, 대리님
나 회사 출근했는데.
왜 갔다 왔어요, 근데?
해달라고. 나 계속 회사에서 계속 전화 왔어.
진짜요?
나 발주처에서.
다른 회사 갔다 말 안 오면.
출근했는데 본부장하고 부장하고 다 있던데.
있어요? 회사에? 와, 씨.
뭐 급한 일이 터졌나 보네. 꼭 7대1 터지더라고.
아.
너 왜 안 뛰어?
나 너네 편인데.
너 우리 팀이었어? 젠장하리네.
정민이 우리 편인데?
어, 그럼 우리 팀 사람 부족하지도 않네.
그 정민이 나야.
딱 맞네.
그 민이 나야.
너가 정민이 아니야?
6명이다. 딱 맞다. 오케이, 오케이.
너 아동 아니야?
황정민.
야, 주장한테 인사했어? 주장님 오셨는데?
아, 약간 존망한 게.
야, 그럼 우리 뛰어도 되겠네.
아니라니까 이 친구 늦게 와서.
와 있어서 사실. <laughs> 정민이 이렇게 하서 그래.
내 이름 듣고 샀어?
야, 미치겠다.
세훈아, 네 머리 스타일이 부러워서 빠마했대잖아.
아, 너가 머리 자르고 나서 엄청 골 많이 넣길래. 아, 그때 백헤딩, 야, 그거 알지?
<laughs> 아, 이거 뭐예요?
그 백헤딩 이후에 자책골 이후에.
지금 다 이발 바람이 불었어. 나도 머리 짧게 자르고 왔어.
아, 그래요?
아, 진짜 회사만 아니었으면 삭발하고 싶었어. 강백호 알지?
아, 뭐야, 저의 영향력이 이 정도예요?
아, 주장이라서 이 A팀에
왜 말도 안 되는데 이거?
6명 딱이야. <laughs> 니네 팀이나 신경 써. <laughs> 봤니?
어이, 어이, 어이.
혹시 그?
나 지금 잠깐 서늘해졌는데. <laughs> 시원했지 방금.
아똥하고 비슷하다 스타일이.
아니야. 아똥이랑은 달라. 그 독보적인 영역이 있어.
어이.
아우. 야, 몇 대 몇이야?
빵빵.
빵빵? 이상하네?
곧 먹힐 거야.
C팀이 생각보다 안
아, 잘 속였는데.
언제 왔어?
아, 나이스!
한국이요? 한국은 엊그제 왔어요. 아, 지금 제가 약간
뭐 미치야.
12분이 안 돼?
해외 갔다 왔어?
심적으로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.
베트남 갔다 왔어.